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지훈련편 7회기 시간입니다. 이 영상은 치매 예방을 위한 교육용 영상으로 경상북도 광역치매센터에서 제작했습니다. 뇌의 인지 영역인 주의집중력, 지남력, 기억력 등 다양한 인지기능을 훈련할 수 있도록 구성된 인지훈련 프로그램입니다. 인지기능 유지와 향상을 위해 규칙적으로 수행해 보세요. 매월 둘째 주, 넷째 주 금요일 경상북도 광역치매센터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됩니다. 모두들 꾸준히 함께 해주세요. 오늘은 기억력 훈련 시간입니다. 이제 훈련을 시작할 텐데요. 먼저 연필과 지우개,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둘째, 방해가 되는 요소는 모두 차단해 주세요. 셋째, 답이 생각나지 않아 답답하더라도 천천히 진행하고 할 수 있는 만큼 해보세요. 그럼 훈련하러 가볼까요?
기억력 훈련은 장보기 물건을 기억하는 활동으로 해보겠습니다. 아래 그림이 5가지가 있습니다. 이 5가지 그림이 오늘 우리가 시장에서 사야 하는 물건입니다. 함께 기억해 보겠습니다. 사야 하는 물건은 고기, 후라이팬, 고추장, 쌈장, 간장이 있습니다. 이 5가지 물건을 30초 동안 기억을 해 보겠습니다. 다 기억하셨나요? 기억한 물건을 바로 찾으면 모두 맞추실 거라 생각해서 중간에 다른 활동을 하나 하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물건을 찾아야 하니 이 5가지 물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식당에서 먹은 음식값을 계산하는 계산 능력 훈련을 해보겠습니다. 메뉴로 보면 떡볶이가 1,600원, 칼국수가 3,000원, 팥죽이 3,500원, 식혜가 2,300원, 비빔밥이 4,000원, 파전이 7,000원입니다. 그 중에 우리가 먹은 음식이 떡볶이와 식혜입니다. 먹은 음식은 얼마일까요?
떡볶이 1,600원, 식혜 2,300원 합쳐서 3,900원입니다. 또 우리가 포장해갈 음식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비빔밥과 파전입니다. 얼마일까요? 한번 계산해 보시겠어요? 비빔밥은 4,000원, 파전은 7,000원입니다. 총 합쳐서 11,000원에 계산하게 됩니다. 계산하기 어렵지 않았죠? 우리가 시장에서 사야 하는 물건이 있었습니다. 총 5가지가 있었는데 다 기억을 하고 계신가요? 무엇이 있었는지 먼저 동그라미부터 해주세요. 이제 저와 함께 볼 텐데요. 우리가 사야 하는 물건은 고기, 후라이팬, 고추장, 쌈장, 마지막으로 간장이었습니다. 다들 맞추셨나요? 기억력을 통해 내가 해야 하는 일과 중요한 약속을 잊지 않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건을 다 기억하면 좋겠지만 기억하지 못할까봐 걱정되신다면 장 보러 갈 때 수첩이나 메모지를 들고 다니면서 잊지 말고 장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오늘은 기억력 향상을 위해 사야 할 물건 외우기와 기억한 물건 표시하기 훈련을 해보았습니다. 기억력은 마트나 시장에서 장을 보기 위해 필요한 능력 중 하나입니다. 일상생활에서 간단하게 기억할 수 있는 것은 외워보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추가로 기억 유지를 위해 음식값 계산하기 활동을 했습니다. 메뉴판을 보고 음식 가격을 암산하거나 계산할 때 사용되는 것은 계산 능력입니다. 훈련 더하기를 통해 더 확장된 프로그램을 진행해 볼까요? 장볼 물건을 기억한다면 더욱 좋지만 어려우시다면 메모장을 활용해서 계획한 물건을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집에 필요한 물건을 생각하고 적어보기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